자, 이번 시간은 계약의 성립 보겠습니다. 어, 계약이 성립하기 위해서 합의가 돼야지 되죠. 네, 합의가 되려면 내용적 일치, 또 상대방에 대한 일치, 그래서 객관적 합치, 주관적 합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일반 계약의 성립과 관련해서 청약과 승낙에 의한 계약 성립이 있죠. 보시면 그 먼저 청약, 청약은 이게 일방적 확정적 의사표시죠. 그걸 이 번 불특정 다수인에게 한 청약도 가능한 거죠. 근데 그 일방적 확정적 의사표시라는 점에서 청약의 유인과 구별이 된다. 청약의 유인은 청약하게끔 유인하는 것이지 청약이 아니죠. 어, 그 대표적인 예들로서 보면 그 밑에 상가 분양 광고나 또 우리 견적서 제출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청약의 유인이 된다. 청약의 유인이란 말은 그냥 말 그대로 하면 청약하게끔 유인한 건데 결국 그게 계약 내용이 안 됐다 이런 얘기죠. 그 판례 봐보시, 봐보시면 청약은 확정적 의사표시, 청약의 유인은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인 거죠. 특히 그 상가나 아파트 분양 광고 같은 것들이 그런데 어, 특히 상가 분양 광고 할 때 우리 뭐 수익 보장 광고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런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청약의 효력과 관련해서 청약 효력 발생 시기가 있는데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니까 도달, 도달주의 원칙이 적용되는 거죠. 근데 도달하기만 하면 청약이 발신된 뒤 도달 전에 사망하거나 제한 능력자가 되어도 효력 발생하는 거죠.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이렇게 된다. 이게 우리 백십일 조 이 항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어, 계약과 관련해서 시험 문제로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청약이 언제까지 어, 살아있을 것이냐 하는 게 승낙적격인데 어, <clears throat> 기간을 정했을 때는 그 기간, 그런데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상당한 기간 동안 존속한다는 거죠. 그다음에 청약의 구속력, 그런데 청약이 도달해서 상대방에게 아, 도달해서 효력이 발생하면 구속력이 생기기 때문에 철회하지 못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도달 전에는 아직 효력이 안 생겼으니까 철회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음, 도달 전에 철회할 수 있는데 한편 철회권을 미리 유보한 경우에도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 판례는 사직의 의사표시나 명퇴 신청 같은 것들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어, 철회할 수 있다. 합의 해지되기 전에는 우리 판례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합의 해지됐다는 얘기는 수리 전이죠. 그러니까 수리되기 전에는 철회할 수 있다. 우리 판례가 이렇게 말한다. 근데 좀 더 해석을 하자면 그냥 근로자 보호 입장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승낙과 관련해서 승낙의 자유가 있는데 어, 요거는 우리 회답할 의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말씀 없으시면 승낙한 것을 알겠다 이런 표현, 어, 표현들이 있어도 어, 구속되지 않는다. 그래서 계약이 성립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 그리고 승낙 상대방과 관련해서 승낙은 청약자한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관적 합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승낙 이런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객관적 합치가 돼야 되니까 승낙은 승낙해서 계약이 되려면 청약한 것에 대해서 토를 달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래야 계약이 되는 것이지 어, 그런데요. 어, 근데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조건을 붙이거나 변경을 가한 승낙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청약의 거절과 동시에 새로 청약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돼버린다. 새로 청약한 것이 되기 때문에 원래 청약자가 다시 승낙을 해야만 계약이 성립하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승낙기간과 관련해서 오백이십팔 조 있는데 기간을 정했어. 그러면 그 기간 내에 승낙의 통지를 받아야만 되죠. 그런데 이항 사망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게 사고로 연착됐을 때, 사고가 있었을 때는 어, 연착 통지를 해야 돼. 근데 연착 통지를 하면 계약이 성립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연착 통지를 하지 않았어. 그러면 연착되지 않은 것으로 보니까 이런 경우는 계약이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고로 연착됐을 때가 이항 사망에 나와 있는 얘기다. 페이지를 바꿔서 보시면 승낙기간을 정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게 상당한 기간 내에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할 때 효력을 잃는다 이렇게 해놨죠. 그런데 요거 한 가지 꼭 생각해 두십니다. 어, 우리 법을 공부할 때 기간을 정한 경우가 있는데 기간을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러면 안 되는 건가? 항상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기간을 정하지 않았을 때는 법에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다 어, 보충 규정을 두고 있죠. 그러니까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청약이 뭐 효력이 없다든지 무효라든지 이런 게 아니다.
그 다음에 연착된 승낙. 만약에 연착이 됐어. 그러면 이게 계약이 안 되죠. 다만 그것을 새로운 청약으로 보고 거기다가 승낙함으로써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청약, 청약의 거절 등이 나와 있는데, 어, 아까 우리 앞에서 보신 것처럼 조건을 붙이거나 변경을 가해서 승낙하면 안 된다고. 그때 청약의 거절과 동시에 새로 청약한 것으로 된다. 그래서 거기다가 승낙을 해야만 계약이 되는 것이다. 이 말인 거죠. 그리고 이제 오백삼십일 조가 격승발이죠. 격지자 간 계약에서 승낙은 발신주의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 도달주의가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발신주의가 적용되는 거, 발신주의 그러면 제사인수경무가 있었죠. 제사인수경무다. 제한능력자 상대방의 확답 촉구에 대한 그 확답, 사원총회 소집통지, 사원총회 소집통지는 일 주간 전에 발송해야죠. 어, 계산할 때는 마이너스 팔 발신주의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책적 채무인수를 채무자와 인수인 간에 했을 때, 어, 그걸 채권자의 승낙을 받아야 되는데, 어, 승낙을 하지 않고 있을 때 승낙 여부에 대한 최고를 하는 거죠. 근데 그 확답을 발송하지 않으면 거절한 것으로 본다. 격은 이제 지금 여기서 보는 것인데 격지자 간 계약에서 승낙만 그렇다. 청약은 아니에요. 장난 간혹 이렇게도 칠 수도 있습니다. 청약 나왔는데 발신주의다 그러면 틀리는 거죠. 청약은 언제나 도달주의다. 무는 무권대리 상대방이 취구된 본인의 확답이죠. 그래서 제사인수경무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사실이 있을 때 계약이 성립한다는 것. 교차청약은 양청약이 모두 도달했을 때 계약이 성립한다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체계상 그냥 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까지 같이 봐버리겠습니다. 그 조문으로 그냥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목적이 원시적 불능일 때 어, 원무과 그랬었죠. 원시적 불능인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계약이 무효가 되는데 그 불능을 알았거나, 우리 이제 그림에서 어, 사례에서 보면 갑을 간의 계약을 할 때 갑이 문제가 됐죠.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자 수는 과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은 어, 계약 유효인 줄 알고 뭔가 이 금융비용, 조사비용 이런 걸 썼는데 어, 그게 계약이 무효가 돼버리니까 그게 헛수고가 된 거잖아요. 그게 손해죠. 그걸 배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이익 배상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뢰이익 배상을 해야 돼. 신뢰이익의 배상 이렇게 되고요. 다만 그 배상액이 어, 계약의 위험으로 인하여 생길 이익액을 넘지 못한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행이익 한도에서만 배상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고, 그런데 상대방이 그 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을 물으려면 상할 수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상할 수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물으려면 상선무해야 돼. 상대방이 선의무과실해야 돼. 그래서 반대로 읽을 줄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게 원시적 불능일 때 생기는 거예요. 네, 원시적 불능일 때 생기는 문제다. 근데 원시적 일부 불능일 때는 담보책임 문제가 되는 것이지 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 문제가 아니에요. 그 밑에 판례 사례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는데, 우리 수량지정 매매에서 어, 토지 매매를 하는데, 부동산 매매를 하는데 평당 가격을 쳐서 계약을 했을 때 문제예요. 근데 그게 평수가 부족하네. 그랬을 때 오백칠십사 조 내지 오백칠십이 조에 의한 대금금액 청구권. 요게 어, 담보책임 문제죠. 네, 일부 무효임을 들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하거나 계약 체결상 과실 일로 갈 일이 아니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나만 더 보시면 계약 교섭의 부당한 파기에 관한 문제가 나와 있죠. 어, 이것은 계약 자유 원칙의 한계를 넘는 위법한 행위로서 불법 행위를 구성한다. 합격 통지해놓고 딴 데 알아보세요, 이런 거 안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불법 행위를 구성하는데 손해배상을 어떻게 하느냐? 어, 신뢰 이익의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신뢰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 그때도 어, 계약 체결이 좌절되더라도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지출한 비용까지 배상할 것은 아니야. 제안서나 견적서 작성 비용 같은 것들을 그렇게 이름하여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시간에 동시이행항변권 가겠습니다.